미미여고! 안녕하세요, 미미입니다.
안녕하세요, 미미입니다. 미미.
미미!
아, 나 환자야.
아니잖아, <laughs> 거짓말이잖아.
빨리 나 보필하라고.
아우, 조심하시라고요.
아.
조심하시라고요. 음.
안녕하세요. 저는 라섹 수술 사 일차 드디어 살아난 빈연주라고 하고요.
네.
어, 우리 이렇게 몸보신 한상 먹으면서 라섹 썰도 좀 풀고 이래저래 근황 토크를 좀 해보려고 해요.
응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말 시키지 마세요. 아, 그거는 어.
근데 일단 배 좀 채우고 말하자. 솔직히 나 지금 나, 나 미안해.
야, 좀 먹자.
나 지금 썰 못, 못, 못 풀어.
아, 맞다. 그래서 뭐 먹는지는 알려드릴게요. 아, 여러분 이거에 대한 진짜 스토리가 많아요. 왜 보쌈을 시켰냐면 저희가 원래 먹으려던 돈가스하고 쫄면집이 있었는데 거기 문을 닫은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막국수를 시키려고 보쌈까지 시켰다는 점. 죽어 안 죽어?
약간 싱거워.
음?
싱겁지? 냉장, 냉장고에 있어. 빨리 빨리 빨리! 옆에 옆에! 어, 그거야!
소스 추가.
야, 다 부으면 짜다.
내가 원래 치밥 진짜 잘 안 하는데 이건 하고 싶어. 슈퍼슈프림.
아, 맞아.
음, 음.
보쌈 죽어.
여기 좀 하네.
맛있지?
음.
맛있다.
저는 원할머니 보쌈 떡상 성애가짜거든요.
음.
떡쌈이 없으면 안 돼.
제 최애 치킨이에요. 한 입 드셔보세요. 아! 음.
아니, 이 떡쌈을 먹어본 사람은 없어. 먹어본 그 있잖아, 알지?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어도 두 번. 아씨.
아, 말 진짜 잘해. <laughs> 난 어른이니까 마늘.
음, 난 아이. 음. 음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지금 행복해요.
음.
제가 저번부터 이걸 너무 먹어보고 싶거든요. 코카콜라 제로 우주맛.
나도 먹어보자. 맛이 어때? 색깔은 체리 색깔이야.
그냥 좀 달콤해. 살짝 그 닥터페퍼를 따라 하려다가 실패함.
너 다 마셔라.
니가 다 마셔, 씨.
일반 콜라가 더 맛있네요.
응. 음, 음.
맛있다.
니 며칠 동안 못 먹었잖아, 제대로 밥을.
아니, 밥은 진짜 잘 먹었어.
아, 그래?
응, 그냥 아팠을 뿐이야.
나는 초딩 때 수술한 이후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
뭔 수술을 했어?
중성화 수술. 거짓말이고. 그게 혹 <laughs> 아, 혹시나 진짜인 줄 아실까봐.
당연히 거짓말.
음. 아니, 저번에 동네에서 슈퍼스프림 시켜놨는데 너무 맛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두 조각 막 버렸거든? 근데 여기는 진짜 괜찮다.
음.
음.
Cheers.
음, 라섹 수술 하니까 어때요?
시력이 아직 다 돌아온 건 아니에요. 사 일밖에 안 돼서.
음.
그리고 저는 근시 난시가 있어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길게 회복 기간을 잡아야 된대요.
음. 음.
생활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지만 막 작은 글씨나 이런 게 잘 보이기까지는 시간이 남들보다 좀 오래 걸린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, 일단 나는 수술하면서 난 충격받았잖아.
아. 음. 왜?
아니 이, 이런 수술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고통을 참아내고 한단 말이야?
음.
진짜로? 아 근데 라식 라섹은 성인이 돼서 본인이 선택해서 하는 거잖아요.
음. 음.
이게 어른이니까 꾹 참는 거지, 만약에 어린애들이 뭐 필수로 해야 되는 수술이었다?
음.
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세상 멸망했어. 진짜로. 수술하는데 내가 어른이니까 아무렇지 않은 척 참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진짜 그만하세요!
음.
이렇게 소리 질렀다니까 진짜?
내 돈 주고 아파야 되냐고.
나 하면서 후회했다니까?
야, 그러면 이거 시력 테스트 할게 지금부터. 이게 몇이에요?
하나.
이거는요?
뻑큐.
<laughs> 맞아요. 시력 제대로 돌아왔다. 이거는요?
쌍뻑큐.
맞아요. <laughs>
사실 수술하고 돌아온 첫날에 그러니까 눈이 좀 붓고 이제 기계에 이렇게 눈을 잡아놔가지고 눈이 좀 불편했다 정도였지 아프진 않아가지고 난 내가 라섹 체질인가?
응. 응, 응. 응.
그런 생각을 했다? 밥도 개잘 먹었어. 엽기닭 볶음탕 먹었어요 첫날에. 다음날 됐는데도 별로 안 아픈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아 난 진짜 체질이구나 괜히 걱정했다 했는데 첫째 날 밤부터 지옥문이 열렸죠.
오픈.
딱 그 양파 엄청 썰다가 양파 때문에 눈 매워서 어, 어 하잖아요. 그 느낌이 거의 사십팔 시간 갔어요. 이, 삼 일 동안. 하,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까지는 뭘 본다는 건 사치야. 볼 수도 없고 아파서 눈도 못 뜨겠고 진짜 팟캐스트 계속 듣고요.
음. 음.
근데 또 심지어 웃긴 게 너무 재밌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진짜 혼자 누워서 <laughs> 너 팟캐스트 나 팬 됐잖아.
음.
내가 이제 비보티비 알고는 있었거든?
음.
실제로 내가 들으니까 진짜 너무 재밌고.
이 자리를 빌어 음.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주세요.
은희 언니, 숙 언니, 평소에도 팬이었는데 진짜 이번을 계기로 더더 팬이 됐고요.
음.
앞으로 비밀보장 열심히 들을게요. 화이팅! 그리고 아이실 패치라고 이것도 구독자 선배가 댓글로 추천해줬던 건데 그거를 이제 눈에다 붙이고 이제 싹 씻었단 말이에요. 오늘 사 일 만에. 그랬더니 너무 개운하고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난 것 같고 아직 시력이 다 돌아오지 않았지만 벌써 신세계야.
음.
난 진짜 수술한 거 내 이백만 원? 아깝지만 후회는 없어. <laughs> 아깝지 않은 건 아니야.
<laughs>
아 근데 이게 확실히 그런 게 있어.
음.
저는 이제 혼자 사니까 자취를 하니까 돌봐줄 사람이 없잖아요.
음, 음. 음.
근데 삼 일째까지는 진짜 아무도 없는 게 너무 힘들었고, 왜냐면 종훈이가 시간이 됐으면 와줬을 텐데 하필이면 제가 수술을 하고 그 다음 날부터 얘가 친언니랑 이박 삼 일로 여행을 떠났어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내가 제일 아팠던 삼 일, 삼 일차까지는 얘가 없었어.
휴, 다행이다.
<laughs> 이제 사람이 진짜 생존 본능이라는 게 있어. 왠 줄 알아요? 난 내가 입맛이 진짜 없을 줄 알았거든? 근데 먹는 그 순간에는 안 아파. 잘. 꽤나 많이 먹었어요.
그런 거 없었어? 암흑 속에서 누워있잖아. 그럼 자기가 뱀파이어가 된 기분이라든지 약간 그런 거.
그런 느낌은 진짜 하나도 없었고, 난 너무 괴로웠어. 가끔 그런 생각 하잖아요. 너무 힘들고 바쁘고 이러면 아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고만 싶다 하잖아.
응.
아씨 그것도 잠깐이지. 아우 삼 일 내내 이러고 있으려니 진짜 묻겠더라고.
아. 그래, 근데 그거는 진짜 내가 집에서 컴퓨터도 하고 핸드폰도 하고 이럴 때 얘기인데 너는 아무것도 못하고 삼 일 동안 연장 누워있었잖아.
나 핸드폰 중독자야. <laughs> 나 핸드폰 없으니까 어 살맛이 안 나더라. 주변에 이제 다 하도 막 말하고 다니니까 수술한다 수술한다 말하고 다니니까 다들 전화가 안 오는 거야.
응. 응.
이제 수술하고 누워있겠거니 하고 하루 참가 이틀 참가에 처음으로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.
음. 응.
너무 반가운 거야.
어어어.
나 혼자 한 삼십 분 떠들었어요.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렇다 저렇다 말할 것도 없이 딱 한마디 하더라 마지막에. 아, 너 진짜 심심했구나. <laughs> 그 씨에프 알아? 박보검이 누나. 박보검이 엄청 귀엽게 누나.
누나, 폰 좀 그만 봐요.
근데 누나.
누나.
<laughs> 아, 귀여워, 보고.
그치?
<laughs> 우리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후식까지 준비돼 있다는 점.
<laughs> 왜냐면 우리 확실하게 해야 되잖아. 밥만 먹고 끝내는 거는 나는 우리 취지에 안 맞다고 생각하거든요.
예의 범절이 없지.
음.
네. 아니 근데 솔직히 나는 이게 타당하다고 보는 게 너 라섹하고 나서 첫 촬영이야.
나 많이 힘들었어요.
예.
나 진짜 지금 벗을 수 있어요.
어?
근데 어제까지 나 밝은 빛을 못 봤어요. 편의점에서 사온 마카롱입니다.
자, 이거 초코추로스 먼저.
저는 빙수 먼저.
아, 너무 맛있겠다.
음!
음! 진짜 설빙이 이 초코추로스 진짜 시켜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음!
음!
맛있다.
이거지.
음.
음. 음.
야, 이거 여기다 찍어 먹으면 죽겠다.
그럼 죽으면 먹으면 안 되지. <laughs> 찍어 먹으면 죽나 먹어볼게. 아.
아이씨! 그런 이야기 들어본 적 없어요? 너무 쩝쩝대다. <laughs> 진짜 조용히 듣고 있는데 너무.
나는 근데 진짜 들어본 적 없어. 근데 그거 아니야? 네 예민충 아님? <laughs> 빵카레다 빵카레. 아, 아 웃기다.
너 근데 근데 이건 알아줘야 돼. 내가 그거 안 좋아해서 너 알지?
어.
내가 언니랑 동생한테 극딜했던 거 알지?
모르는데? 너 친언니야 네 동생이 보살이다. 이번엔 진짜 칼이야. 예민하네.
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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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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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